요즘 코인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 정말 많죠. 누군가는 비트코인으로 수익 냈다, airdrop 받아서 용돈 벌었다 얘기하는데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걱정도 많고 어디서부터 조심해야 할지도 잘 모르겠다는 분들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코인 투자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 오 가지를 끊김없이 쭉 정리해드릴게요. 초보자든 어느 정도 해보신 분이든 꼭 기억해두시면 좋습니다. 첫 번째, 절대 빚내서 투자하지 마세요. 코인 시장은 주식보다 훨씬 변동성이 큽니다. 하루 만에 십 퍼센트, 심하면 삼십 퍼센트씩 오르내릴 수 있어요. 이런 시장에서 빚이나 대출로 투자하면 가격이 잠깐만 떨어져도 감당이 안 됩니다. 특히 레버리지 상품, 선물 거래는 진짜 조심하셔야 해요. 단기 수익이 클 순 있지만 한번 잘못되면 원금이 순식간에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몰빵은 절대 금물입니다. 가장 흔한 실수 중 하나가 이 코인이 곧 십 배 간대 하는 말만 듣고 자산 대부분을 한 코인에 몰아넣는 건데요. 그건 투자라기보단 거의 도박에 가깝습니다. 코인은 늘 분산 투자가 기본이에요. 비트코인, 이더리움 같은 메이저 코인 위주로 비중을 두고 나머지는 서브로 소액만 넣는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짜야 하락장에서 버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정보 없이 투자하지 마세요. 친구가 좋다더라, 유튜브에서 추천하더라, 이런 말만 믿고 투자하는 경우 진짜 많아요. 하지만 제대로 된 정보 없이 들어가면 진짜 사기 프로젝트에 걸릴 수도 있고 한창 고점에 물려서 몇 년을 기다려야 할 수도 있어요. 투자 전에 꼭 확인해야 할 건 백서, 개발팀, 커뮤니티 활동, 실제 사용성입니다. 그리고 가격이 급등한 코인은 꼭 왜 올랐는지 이유를 분석해보세요. 네 번째, 보안과 지갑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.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지갑 비밀번호를 잊어버리거나 피싱 사이트에 접속해서 코인을 탈취당합니다. 특히 메타마스크 같은 지갑을 사용할 땐 시드 구문 복구 문구를 절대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면 안 되고 공유기, 공공 와이파이에서 transaction을 날리는 것도 피하셔야 해요. 보안만 잘 지켜도 내 자산의 구십 퍼센트는 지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, 수익보다 리스크 관리를 먼저 하세요. 많은 분들이 얼마나 벌 수 있을까만 생각하는데 사실 코인 투자에서 더 중요한 건 얼마나 안 잃을 수 있느냐입니다. 손절 기준을 미리 정해놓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만 투자하세요. 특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돈을 넣기 전에 가상 투자 페이퍼 트레이딩부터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자, 오늘 이야기 정리해볼게요. 코인 투자할 때 꼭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은 빚내서 하지 말 것, 몰빵하지 말 것, 정보 없이 투자하지 말 것, 지갑 보안을 철저히 할 것, 수익보다 리스크 관리를 우선할 것, 이 다섯 가지만 잘 지켜도 불필요한 손실을 막고 훨씬 안정적으로 투자하실 수 있어요. 여러분은 코인 투자하면서 어떤 실수나 경험이 있으셨나요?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